제가 평소에 녹화할 때 핫픽에서 하거나 제가 개인적으로 노는 놀이터 서버에서 했었거든요. 네, 이제는 따로 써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서 새로 하나 팠습니다. 못 끄고 죽여. 뭐야, 개체가 왜 안 줄어? 뭐가 어디에? 어? 왜 뭐야? 몰라? 영영에다가 와! 이것은 영영입니다. 뭐하지? 아 진짜 이거 새로 파니까 뭐 할 게 없냐. 뭐야 이거? 어? 이거 왜 그래? 아, 아니 이거 내가 다른 서버 파일을 가지고 왔더니 이게 남아있네. 플러그인이. 놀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궁금해하지 마세요. 와, 이렇게 NPC 마을 하나 없는 평지가 있을 수가 있지? 뭐 있다. 아, 맞아.